서빙고동에 짜릿한 스포츠 포켓볼의 매력에 푹 빠진 어린이들이 한자리에 모였다고 합니다. 그 중에서도 고도의 집중력으로 차근차근 실력을 갖춰나가는 용산의 스타를 찾으러 왔는데요. 과연 이 중에 용산의 포켓볼 스타는 누구일까요?
혹시 포켓볼 스타?
아니요, 저는 못하고요. 어, 자세도 좋고 친구 저희도 많이 도와주고.
집중력이 좋아서 배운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조금만 더 열심히 하면 속도는 많이 금방 빨리 좀 실력이 늘 거라고 생각합니다.
아, 그래서 혹시 그 친구는 어디 있어요?
아, 못 찾으셨어요 아직? 아, 저쪽에 있는데요.
드디어 발견했습니다. 서빙고 초등학교 포켓볼 동아리의 주인공, 오늘의 용산 스타를 소개합니다. 어리다고 놀리지 말아요. 포켓볼 삼 개월이지만 누가 나와도 대적할 수 있다. 이제 오늘의 용산스타에게 카메라를 넘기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서빙고 초등학교 포켓볼 동아리 회원인 신우도라고 합니다. 어, 지금 재밌는 친구가 하나 있는데요.
카메라를 잡은 후 용산의 기자로 변신한 우도.
개인기 하나 보여주시죠. 아, 영어 없다.
네.
<laughs>
먼저 망가지는 개인기까지. 이야, 역시 용산의 스타답네요.
개인기 하나 보여주시죠.
아, 우리 애들이 다 재미있는데.
늦어서
얘들아, 다 나와.
아, 저희는
막주.